네, 안녕하세요. 2019년 4월 22일 해님을 보고 있습니다. 해님이 모습을 은은하게, 구름 사이에서 은은하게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다 저편에서는 배들이 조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해님의 그 은은한 모습이 현재 나타나주고 있고요. 구름에서 서서히 해님이 떠오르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바다 밑에서 배들이 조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해님의 모습을 한번 끝까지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만히 앉아 있으면 모래밭에 발자국을 남길 수 없다라고 합니다. 정말 가만히 앉아 있으면 모래밭에 발자국을 남길 수가 없죠. 움직여야지만 발자국을 남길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행동을 해야지만 결과치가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성공 습관을 위한 8가지. 간헐적단식 75kg를 목표로 아직까지는 7자를 보지 못했지만 조만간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력 1.0을 목표로 안경 벗음은 꾸준히 하고 있고요. 체력 기르기, 산책하기, 그리고 감사하기 3가지. 네, 팔굽혀펴기. 요즘에 이 팔굽혀펴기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팔굽혀펴기를 열심히 할 거고요. 해튜브 꾸준히 하기 열심히 할 거고, 미소짓는습관, 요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기상할 때 긍정 강의 듣기, 스토리텔링하기, 업짓지않기. 이렇게 해서 꾸준하게 성공 습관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네, 어느 순간에 해님이 모습을 전체를 드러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2019년 4월 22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